오늘은 롭 무어의 확신이라는 책인데요. 자존감이 낮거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 저와 비슷한 분들이시죠? 그분들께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25년도 넘게 내 우상이었다. 나는 어릴 적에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술집에서 생활하며 자랐다. 부모님이 밤늦게까지 일하셨으므로 어머니는 내가 심심할까봐 종종 비디오 대여점에 데려가 주시곤 했다. 11살 무렵 나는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를 보고 싶어 했고 종종 아널드가 나오는 영화를 보게 해달라고 졸랐다. 그런 영화를 보기에는 내가 너무 어렸다는 점만 빼고는 아널드가 출연하는 영화는 내게 언제나 최고였다. 졸작이라도 상관없었다. 그는 나를 슈퍼히어로가 되고 싶게 만드는 존재였다. 나는 그가 미스터 올림피아 타이틀을 그토록 많이 거머쥐게 될지 몰랐다. 부동산 투자로 수백만 달러를 벌고 수백만 권의 책을 팔고 캘리포니아 주지사까지 될 줄 몰랐다. 그저 아널드처럼 되고 싶은 마음만 간절했다. 역기 운동도 시작했다. 나는 아널드를 거의 숭배하기에 이르렀다. 그는 물 위를 걷고 손대는 건 뭐든지 금으로 바꿀 수 있는 주술사 같았다. 결코 범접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위대한 내 구루였던 셈이다. 나이가 들수록 내게는 그와 같은 능력이 없음을 깨달았다. 그를 닮겠다는 열정은 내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앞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어 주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나 자신이 무가치한 사람처럼 느껴졌다. 내가 어떻게 아널드가 오른 경지에 도달할 수 있을지를 놓고 고민했다. 그는 원래 그렇게 되려고 타고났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서 그만큼 위대해질 수는 없을 것 같았다. 그러자 정반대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런 생각은 나를 집요하게 들볶으면서 내가 이루지 못한 일들을 계속해서 상기시켜줬다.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결코 되지 못했다는 사실도. 그러다가 아널드를 직접 만날 기회가 생겼다. 너무나 긴장되었다. 나 자신이 어딘가 좀 모자란 소녀 팬이 된 것 같았다. 조금이라도 덜 바보처럼 보이고 싶어서 하고 싶은 말을 여러 번 연습했다. 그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상상해 보았다. 그러다 보니 그럴듯한 대본까지 작성하기에 이르렀다. 그와 단둘이 머물게 될 공간에 가서도 머릿속으로 대본을 여러 번 복습했다. 숨죽이고 기다리다 보니 드디어 그가 들어왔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생각보다 키가 작다는 느낌이 확 들었다. 나는 아널드가 전 프로레슬링 선수이자 키가 2m가 넘었던 앙드레 더 자이언트만큼 클 거라고 상상했기 때문이다. 악수를 하면서는 그의 정수리가 눈에 들어왔는데 머리를 염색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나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완벽한 슈퍼히어로에 대한 내 꿈이 산산조각이 난 것일까? 아니면 갑자기 나 자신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된 걸까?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아널드도 나처럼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었다. 우리는 30여 분 동안 담소를 나눴다. 그는 예상했던 대로 무척 사랑스러운 사람이었다. 심지어 낯선 사람을 만나면 약간 긴장하는 것도 같았다. 아니면 내가 초조해하는 듯 보여서 그랬는지도 모른다. 어쨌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아널드가 정말로 완전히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점이다. 사실 아널드의 키는 예전이나 그때나 변함없었을 것이다. 아니 어쩌면 3에서 4cm 정도는 줄었을 수도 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나이가 들면 키가 조금 줄어들기 마련일 테니 하얗게 샌 머리를 염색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다. 나 역시 그럴 것이다. 그의 키가 실제로는 30cm는 클 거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나는 그의 모든 것을 범접할 수 없는 경지에 있는 것으로 여겼다. 하지만 죽기 직전 살아온 날들이 한꺼번에 갑자기 떠오르듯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사람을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으로 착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런 착각은 내 자신감에 이롭지 못했다. 항상 아널드와 나를 비교하면서 내가 그보다 모든 면에서 더 열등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런 생각은 옳지 않았다. 아널드와의 만남은 머릿속으로 연습했던 대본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갔다. 그렇다고 해서 아널드가 밤잠을 설쳐가면서까지 내가 얼마나 멍청한 사람이었는지 생각했으리라 믿는가? 좋다. 대답하지 않아도 된다. 살면서 다른 사람을 우상화하거나 그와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다면 이 책은 당신이 그게 왜 잘못되었는지 이해하고 거기서 벗어나 새로 출발할 수 있게 도와줄 것이다. 아널드는 정말로 흠잡을 데 하나 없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뛰어난 사람일까? 아니다. 그는 단지 그라서 위대할 뿐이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라서 위대하다. 그는 자신의 재능과 특별함을 정복하고 잘 활용하고 있다. 그에게 자신이 완벽한지를 물어보면 당신과 마찬가지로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될 것이다. 당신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누군가를 모델로 삼지 않아도 된다. 당신의 기술, 재능, 그리고 당신에게만 있는 특별한 능력을 발견하고 존중하고 발휘하라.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당신을 세상에 충분히 드러내지 못하게 하는 온갖 속박에서 벗어나라. 세상은 그런 새로운 당신을 보고 싶어 하지만 일단 그러려면 당신부터 변해야 한다. 그리고 변하기 위해선 자신의 가치를 믿어야 한다. 이미 당신 안에 있는 가치를 알아보고 자신의 우상에게서 보던 것을 당신 안에서도 보도록 당신을 도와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